이천십 타경 구공육삼 사건번호를 적어놓고 한 번 더 열람을 해보셔도 되는데 책에 없기 때문에, 예, 저기 수정구 사송동입니다. 자, 이거를 어, 지적 편집도를 한번 보면은요. 자, 땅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다 도로고요. 땅 모양이 이렇게 생겼고, 자, 이 사송동이라는 데는 강남서 성남치고는 가장 가까운 쪽입니다. 그리고 이 사송동에서, 예, 판교 이 보뜰마을까지, 자, 여기가 판교 보뜰마을인데, 보뜰마을까지, 예, 이 거리로 재면은요, 걸어서도 다닐 수 있는 거리예요. 자, 이거를 왜 설명을 드리는가 하면은, 자, 여기서 딱 찍어가지고, 예, 왜 안 찍히더라고, 지난주 토요일 날도, 수요일 날도. 이게, 예, 네이버의 보뜰마을 동사무소까지 되면은 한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나오는데, 왜 이 설명을 드리는가 하면은, 판교의 일종 주거 전용 지역 가격이, 지역 토지 가격이 오래전에 이천만 원이었습니다. 우리가 오래전에 그 뭐 입찰보험 사례도 여러 번 있고 한데, 그건 지금은 아마 아파트값 등달아 오르면서 한 평당 한 이천, 제가 볼 때는 오백은 훨씬 넘어요. 대개 판교의 어, 단독주택 용지를 분양한 어, 면적이 육십 평이에요. 자, 육십 평이면은 뭐 용적률 얼마인가 해서 보통 이 층 이렇게 지어서 아파트보다 어, 시세가 월등히 높죠. 지금 거의 뭐 한 이십오억, 삼십억씩 다 갑니다. 땅 자체는 육십 평이 이천만 원으로 따졌을 때 천, 어, 십이억입니다. 자, 왜 그 설명을 드리는가 하면은 이 사송동하고 가깝고 어떻게 보면은 판교보다 주거지역으로서 더 쾌적할 수도 있어요. 지금 지적도 봤잖아요. 자, 여기에 대지가 팔십오 평입니다. 근데 안 좋은 거는 다 붙어 있어요. 지분 매각이죠. 이 법정지상권 성립됩니다. 자, 또 보면은, 예, 유치권을 주장하는데 무슨 유치권이 있습니까? 예, 그거는 패소했어요. 어, 해서. 자, 이렇게 됐는데 이상하게 칠억 삼천삼백만 원. 자, 팔십오 평이 천만 원만 간다 그래도 팔억 오천만 원 감정가가 나와야 돼요. 근데 감정가도 저평가되면서 칠억 삼천삼백인데 뭐 지분이고, 이게 얼마나 좋은가 하면은 이 대지 자체가 아까 지적 편집도에 받는 대지 자체가 팔십오 평이 아니고 백이십, 한 사 평 정도 돼요. 예, 그래서 오십몇 평은 또 다른 사람이 갖고 있어요. 공매로 취득했어요. 저 죽전에서 부동산을 아는 어떤 여자분이 공매로 취득을 했어요. 자, 그보다 훨씬 면적이 큰, 예, 어, 관리행위에 속하는 이 면적이 경매로 나왔는데 칠억 삼천삼백이십만 원도 좀 저가라고, 이때 당시 저가. 지금 같으면은 팔십오 평을 이천만 원씩 딴다고 따진다고 그러면 감정가격이 십칠억 나와야 되죠. 자, 이때 당시 이천십 년도니까, 예, 막 이게 사실은 얼마 안 됐어요. 이천십육 년도에, 이천십오 년도에 취득해서 이천십육 년도에 팔았어요. 저는 뭐 엊그제 일 같아요.
자, 이게 이렇게 많이 떨어집니다. 이억 천만 원까지. 자, 이러니까 낙생농협에서 예, 채권을 가지고 있는데 농자산으로 넘어갔죠. 구억 천이백만 원 나누기 뭐 일 점 일에 일 점 삼 하면은 원금만 한 칠억 몇천만 원 됩니다. 자, 채권자 입장에서는 참 난감하죠. 이게 얼마까지 떨어졌는가 하면 이십구 퍼센트까지. 이때 당시는 이십 퍼센트씩 저감이 됐기 때문에 예, 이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그래서 최저금액이 이억 천만 원인데 채권자 입장에서는 못 팔아서 안달이죠. 자, 이거를 우리 수강생이 딱 찾아서, 예, 바로, 어, 농자산에 전화를 하니까, 예, 내가 그 대리, 어, 이름도 구대리인데, 구대리인데, 아니, 당연히 판다고 그러죠. 아주 촉박해서, 어, 매각기일이 물론 연장을 해도 되지만은, 그래서 농자산에서는 대개 론셀로만 팔기 때문에, 예, 개인 앞으로 이때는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오일 이전이기 때문에 우리 수강생이, 어, 본인 부인 명의로, 본인은 뭐 직장 그 공무원인데 부인 명의로, 예, 여기 이름도 나와 있어요. 서아무개라고. 제가 알지만은, 어, 일단 서아무개라고. 자, 얼마 주고 샀느냐? 자, 원금만 칠억 얼마짜리를 삼억에 매입을 했습니다. 이제 이런, 어, 사례가 엄청나게 많이 생겨요. 자, 보세요. 지금 우리 학원으로, 어, 각 그 이금융에서 직접 채권을 사라고 전화 오는 게 지금 심상치 않아요. 자, 지금 어제 뉴스에 봤더니 우리가 그, 어, 채무자 상환 유예를 계속 어떤 이유로 이렇게 연장을 해줘서 이번에 구월 삼십일까지 연장인데, 이런 분들한테 이십 년 분할 상환을 또 해준다고 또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스태그플레이션, 경기 물가 상승 및 경기 침체가 오래 갑니다, 지금. 자, 이러면은 결국은 채무자들이 이자를 못 내서 은행에서 부실채권이 많이 발생이 돼요. 또 그리고 낙찰률이 떨어집니다. 떨어지면은 채권을 왜 매각합니까? 채권을 매각함으로 인해서 손실을 줄이려고 하잖아요. 자, 우리는 채권을 매입해서 재매각을 하기도 하고 또 많은 배당을 받기도 하지만은 사실은, 어, 제가 한 사십여 년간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어, 실무에서 일을 하면서 과정을 지켜본 결과는 부동산을 취득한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었어요. 자, 그렇게 볼 때는 우리가 채권을, 자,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어, 어제 카페에도 부산, 어, 수강생 최재석 씨가 직접 찾아갔대잖아요. 그 찾아간 것도 자기 집하고 가까운 그 수협인데 전국에서 세 번째 큰 수협이에요. 예, 거기 책임자도 우리 학원으로 전화가 오고 이랬는데 뭐 앞으로 거래를 하자고 우리 보고 많이 매입을 해달라고 좋은 조건으로 해준다고 이렇게 했는데, 자, 우리 학원으로 그런, 어, 채권을 매입하라는 의향서가 온 거를 부산이기 때문에 줬어요. 그 수강생들한테. 한번 잘 조사해서 좀 직접 하든지 어떻게 해라. 그, 자기 동네래요. 너무 잘한대요. 예, 지금 목욕탕인데 뜯어내고 이제 스크린 골프나 뭐 학원 병원으로 임대를 놓으면 되는데, 어, 원금이 이십구억입니다. 이미 할인은 많이 되, 할인은 많이 되는데 또 더 엄청 할인을 할 거예요. 뭐, 그래 보면은 뭐 이십억을 이렇게 제한을 한 것 같은데, 자, 이거 다른 거 없어요. 이십억 주고 사서 채권 행사 권리 금액이 만약에 삼십삼억이면은 삼십삼억에 낙찰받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대출 일단 이십억 이상 나오죠. 나중에 삼십삼억에 정상 가격 받더라도 양도소득세 하나도 없잖아요. 자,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채권이 이제 내년 정도는 정말 많이 쏟아져 나오면 채권자가 배짱을 부릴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그걸 사서 꼭 재매각이나 배당을 안 받더라도 유입해서 양도소득세 절감하는 것만 해도 양도소득세 실제로 여러분들 몇 천만 원, 몇 억씩 내보세요. 이거는 꼭, 예, 내가 안 내야 될, 내 재산을 팔았는데 <laughs> 국가의 세금을 뭐 평소에도 교통유발 부담금, 뭐 재산세 엄청 냈는데 또 엄청난 돈을 낸다 그러면은, 야, 그것만 절감할 수 있어도 돈 되겠다. 자, 이게 바로 채권을 이제 할인해서 매입을 하는 건데, 자, 이따 복잡한 내용은 많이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이천십오 년 유월 팔일 날, 어, 성남지원에서 열여섯 명이 입찰을 했는데 이억 천만 원짜리를 육억 이천만 원에 낙찰을 받았어요. 자, 깜짝 놀라죠. 이때만 하더라도. 우리는 삼억 주고 샀습니다. 근데 이억 천만 원까지 떨어지니까 일반 경쟁 입찰을 하는 사람은 뭐 이억 천, 이억 이천, 이억 삼천, 최고 많이 쓴 사람이 삼억 사천만 원까지 썼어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한 사천만 원 정도는 배당을 받는데 이 땅은 배당을 받아가지고 사천만 원이 충족될 내용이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여기가 그 당시 천만 원 같습니다. 자, 지금, 어, 우리가 삼억에 취득했는데 삼억 플러스 취등록세 모든 거 해서 나누기, 어, 팔십오 평으로 하면은 천만 원짜리 땅을 삼백팔십만 원에 취득을 했어요. 얼마를 받았는가 하면은 이듬해 사월 달에 십 개월 만에 구백만 원 받았어요. 구백만 원. 천만 원 가니까 구백만 원 부동산 내놓으니까 즉시 계약이 이루어진 겁니다.